여러분의 옷장에 십 년 이상 남아있는 옷은 무엇인가요? 십 년 이상 간직할 찐템을 만들어드리는 브랜드 윤입니다. 단비님들 안녕하세요. DANI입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소식 가지고 왔는데요. 제작 셔츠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합리적인 제품이 아니면 더 이상 소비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모토로 브랜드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제가 직업 특성상 옷을 정말 많이 구매하고 다시 버려지고 이런 옷들을 보면서 아, 이건 정말 합리적인 소비가 아니다. 십 년 이상 나의 찐템 그리고 여러분들의 찐템을 만들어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의류 브랜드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브랜드 제품은 매달 한 가지 제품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 한 가지 제품 자체를 정말 기깔나게 잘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옷 어디 거야? 너무 예쁘다. 근데, 근데 안 팔아. 기간 한정 판매, 삼월이 지나면 어떤 일이 있어도 다시 판매하지 않습니다. 유행을 탄다거나 재질이 허접하다거나 공장형으로 깔린 그런 제품을 만들지 않아요. 윤의 뜻도 단 하나, 유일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여러분들에게 단 하나의 소중한 가치를 전달하고자 하는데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정말 이 옷은 맛있게 잘 입었다. 자, 이렇게 좀 유용하고 가격도 합리적이면서 퀄리티도 괜찮은 아주 훌륭한 이런 옷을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저희 제품은 일단 광고를 전혀 돌리지 않습니다. 유통 마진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냥 저희가 직접 가져와서 직접 배송해드리고요. 중간 유통 마진 그리고 광고 비용이 싹 빠졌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 퀄리티의 제품들을 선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감성팔이 같은 걸 정말 안 하고 싶어요. 감성으로 옷을 판다? 그런 거 없어요. 자, 그리고 외모로 옷을 판다? 그런 것도 없습니다. 입었을 때 예쁘고 활용도 높고 매일 손이 가야 됩니다. 이번 브랜드는 전문적인 디자이너 선생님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버 키메지님이라고 디자이너 출신 유튜버예요. 제 영상을 봐주신 많은 단비님들도 쇼핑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옷이 정말 괜찮은 옷인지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삼월의 아이템은 셔츠입니다. 베이직한 셔츠 많이 가지고 계시겠지만 저희 윤이 만든 셔츠는 정말 다릅니다. 저희 첫 아이템으로 셔츠를 선택한 데는 다양한 여배우들 그리고 셀럽들의 영향이 좀 있었는데요. 배우 윤여정님, 최화정님, 김나영님까지 이렇게 패션, 한 패션 하는 이런 분들은 셔츠 아이템을 정말 잘 활용하고 유튜브나 이런 데서도 소개했듯이 셔츠 하나 가지고 십 년 이상 잘 활용하는 그런 찐템 아이템들을 많이 소개했어요. 여배우나 셀럽들의 깔끔한 패션의 기본은 단연 셔츠입니다. 직장 출근하실 때도 셔츠 하나 진짜 기깔나는 게 있으면 활용도 너무 좋고 계속 계속 진짜 막 꺼내 입을 수가 있거든요. 김나영 언니가 몇 년 전에 찐템으로 소개했던 소라색 셔츠가 딱 그 맥락이었어요. 정말 괜찮은 셔츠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전국에서 정말 가장 셔츠 잘 만든다는 곳을 찾아서 부산까지 갔습니다. 출장 과정 그리고 제작 과정 공개해드릴게요.
최고의 셔츠를 만들기 위한 출장입니다. 부산까지 가게 되었는데요. 이 공장은 빈폴, 헤지스, 레노마, 루이 까뚜즈 같은 고퀄의 백화점 제품들을 생산하는 셔츠 전문 공장입니다. 저희가 먼저 의뢰드린 디자인이 얼마나 잘 뽑혔는지, 바느질은 괜찮은지 전부 다 확인해 볼게요. 저희가 맡긴 디자인에 대해서 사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옷을 수십 년 하지만 딱 입어서 편하게 느껴지고 또 어, 어, 디자인 요것도 소매 잘 렸다.
예쁘죠? 일단.
잘 렸고 보통 보면 이래 안 하고 그냥 막 중간에 쭉 일직선 절개해가지고 그 쉽단 말이야 그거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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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거는 어려워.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디자인을 잘했어 했고 단추도 딱 보니까 또 괜찮네.
특이하죠?
어, 좀 부지런해야 되겠다.
저희 소매 디자인 봉제가 일반적인 베이직 셔츠와는 다르게 정말 독특하게 예쁘게 나왔고요. 활동성이 엄청 편해요. 거기다 단추까지 신경 썼습니다.
근데 이 옷은 여기 비하면요 금덩어리다. 아니 이, 이 옷은요 바느질이고 뭐고 공정 자체가 어렵잖아.
이거 진짜 금정.
저거는 기본 스타일이라고.
응. 음.
이 소매 한번 보라고. 입, 입체감이 있도록 만들어.
입으면 진짜 예쁘더라. 단추를 좀 예쁘게 달았거든요.
하고.
다시 봐도 단추 디테일 그리고 소매 부분 입었을 때 편안하고 예쁠 수 있도록 정말 신경 써서 만들었는데요.
이 옷은 저 우리 특종반에 보통 옷에 두 배 걸리거든요. 두 배 걸리겠죠.
응, 응, 응.
여기도 두 배 걸리겠죠. 그리고 한 가지 자랑이 아니고 우리가 다른 공장에 없는 기계가 있어. 말고 이거 나나 있지.
응, 응.
아, 어.
예, 가운데 실 안 풀리는 거.
어.
보통 다른 공장에 보면 옷 단추 끌었다 펴었다 몇 번 하면 가운데가
터져요. 맞아요.
응, 맞아.
엉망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기계가 틀려. 예, 이, 잘 아세요.
할 텐데, 그쵸, 기계.
일반 공장에 그거 없어.
어쩔 수 없는 과정이 있죠.
이건
만들기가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단가에 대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소매에 이렇게 입었을 때 편안하게 만들어 주려고 그러면은 만들기 어려운 거야.
음. 음. 단추가 열세 개. 음, 다리기도 어렵고.
이게 입체적으로 돼 있단 말이야, 옷이.
응.
그냥 팍 문대는 게 아니고 <laughs> 이거를 정말 잘, 잘해줘야 된다. 근데 이런 옷은 하려면 진짜 힘든다, 이거. 일일이 십일 다 넣어야 돼. 이런 거. 그냥 좋게 해가 하는 거야.
공정도 너무 까다롭고 어렵고 단가도 높아서 이 셔츠를 제작하지 못할 뻔했는데요.
많이 팔아주세요. 네. 제품 잘 만들겠습니다.
보통 공장장님들하고 싸운다 그러잖아요. 정말 어렵게 이렇게 합의를 해서 제가 화해의 손짓을 내밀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laughs> 사십 년 이상 운영되고 있는 명품 셔츠 공장으로 단비님들께 최상의 제품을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셔츠 완성 후에는 빳빳한 다림질은 물론 일일이 손검수 거치고 예쁘게 포장해드리고 청결도와 퀄리티 모두 만족된 제품을 단비님들께 안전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공장에서 너무 오랜 시간 <laughs> 머물러서 사장님이 아직도 안 갔냐 이런 표정이시죠. 꼼꼼한 디테일까지 잘 잡아서 최상의 제품 제공해드리고 출시 직전까지 열심히 회의하고 디테일까지 보완해서 이렇게 제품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세탁을 하러 왔습니다. 저희 셔츠 재질 엄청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오늘 세탁하면서 어떤 건지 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단 밀키화이트와 소라부터 알려드릴게요. 밀키화이트와 소라는 워샤워싱이 한 번 된 원단이에요. 워샤워싱은 원단을 좀 더 부드럽고 착용감이 좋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기법인데요. 자연스러운 주름과 텍스처가 특징이에요. 그 주름이 진짜 기차에서 찌그러져 잔 것 같은 그런 쭈글쭈글한 주름이 아니라 엄청 빈티지하고 자연스러운 멋스러운 주름을 일부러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받아보셨을 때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처음부터 사용감이 정말 내추럴하고 부드럽고 촉감 좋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꾸안꾸 감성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원단이고요. 시원한 터치감과 내추럴한 핏을 느껴보고 싶다면 이 셔츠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입고 있는 소라 색상 보이시죠? 이거 한번 세탁한 뒤에 그냥 툴툴 털어서 입고 나온 상태거든요. 구김 상태랑 한번 확인해보세요. 지금 어디서 찌그러져 있다가 온 느낌 아니죠? 그냥 자연스럽고 예쁜 이런 느낌인데요. 일단 밀키화이트와 소라는 소재가 나일론 삼십오 퍼센트에 면이 육십오 퍼센트 완전히 황금 비율로 만들어진 소재입니다. 이 비율로 만들어진 원단이 장점이 정말 많아서 일부러 선택했습니다. 봄, 가을에 windbreaker 얇은 거 많이 가지고 다니시고 많이 입으실 거예요. 좀 더 격식 차림 windbreaker처럼 이렇게 저 지금 엄청 편하게 원피스에 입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실 수 있게 생각해서 만든 건데요. 일단 구김이 많이 가지 않고 세탁이 편리한 것은 물론이고요. 핏이 정말 예쁘게 자연스럽게 나와요. 나일론과 면에 완전 황금 비율로 만들어진 그런 원단이고요. 받아보시면 이 바스락거리는 느낌 약간 섞여 있어서 살에 닿는 느낌 너무 좋고 편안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걸치셔도 되지만 완전히 갖춰 입은 정장 느낌에도 찰떡으로 잘 어울리니까 캐주얼할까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의 옷장 십 년지기 친구가 관리하기 어려운 까다로운 친구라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너무 지칩니다. 벌써 시작도 하기 전에 지칠 수 있어요. 그래서 세탁 방법, 관리 방법 지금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 윤은 프리오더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만을 위해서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맞춤 옷으로 생산해드릴 거예요. 저희 브랜드 특징이 기간 한정 판매, 막 남발하는 너도 있고 나도 있고 삼촌도 있고 이모도 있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오로지 여러분만을 위한 맞춤 옷이라는 생각으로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제 주부이다 보니까 실용성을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윤 셔츠 받으셔서 어느 날은 곁담이 흥건했어. 자, 그러면 자, 세탁망에 고이 넣어서 빨아주시면 되도록 세탁망 드릴 거예요. 자, 프리오더 고객님들한테만 해당되는 사은품입니다. 세탁망에 넣으시고 빨래 돌려주신 다음에 끝났어. 그러면 팍팍 털어. 자, 스트레스를 털어내는 것처럼 팍팍 털어가지고 쨍하게 햇볕에 말려주시면 완성. 근데 난 오늘 좀 중요한 모임에 윤 셔츠 입을 건데, 자, 이런 분들은 스팀 살짝 다려주시면 훨씬 더 좀 차르르하게 입으실 수는 있어요. 근데 저처럼 오늘처럼 이렇게 꾸안꾸로 입으실 거면 그냥 말려서 입으셔도 상관없어요.
사무실에서 에어컨을 막 부장님이 십팔 도로 틀어요. 이런 십팔 도로. 자, 그러면 사무실에 또 우리 윤 하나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때 딱 쓱 꺼내서 입으시면 어느 옷에든지 찰떡으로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밀키 화이트하고 소라도 진짜 너무 베이직하고 예쁜데 벚꽃 핑크가 진짜 이 심미적으로 너무 예쁜데 왜 그 원단을 얘기를 안 하냐. 이 색감이 엄청 예쁘게 섞여 있거든요. 이거 보자마자 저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건 진짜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저희 벚꽃 핑크 이 스트라이프는 혼방 소재 이 원단으로는 만들어지지 않는 스트라이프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셔츠에서 많이 사용하는 면 백 퍼센트를 사용했는데요. 면도 구김이 많이 가는 싸구려 원단이 절대 아니라 정말 정말 고급스러운 국내산 원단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입고 자 택시도 타고 뭐 기차도 타고 막 다 했는데 구김 심해서 어디서 얘가 찌그러져 있다가 감금되었다가 나왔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차르르 해요. 면 원단 자체가 엄청 톡톡하고 부드러운 백 퍼센트 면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원단 차이가 이렇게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각각의 원단별로 컬러별로 활용도가 너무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저는 진짜 딱 하나만 선택하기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카라도 그냥 평범한 카라가 아니라 세미 와이드 카라? 약간 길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좀 옹졸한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 그냥 베이직하게 입었을 때는 오버핏으로 엄청 편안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사사 사이즈부터 칠십칠 사이즈까지 각기 다른 멋으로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핏으로 제작되었고요. 셔츠는 이렇게 화이트, 소라, 벚꽃 핑크, 이건 스트라이프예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준비를 했는데요. 그냥 베이직한 셔츠는 이미 괜찮은 거 갖고 계실 것 같아서 굉장히 디자인 면에서 독특하게 여러분만 가질 수 있게 좀 신경을 썼는데요. 일단 단추 부분입니다. 여러분 십일과 삼을 기억해주세요. 삼삼칠 박수처럼요. 자, 단추가 일단 굉장히 많아요. 나태지옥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단추를 굉장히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단추를 잠궈 입고 싶으시다면 출근하실 때 좀 일찍 일어나셔야 됩니다. 십일 개가 먼저 달려있고, 자, 약간의 간격을 두고 나머지 세 개가 들어오는데요. 자, 이거 세세요. 아침에 잠 깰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쉬었다가 하나, 둘, 셋. 저희 제품의 비장의 무기 바로 이 끈인데요. 끈이 있기 때문에 허리를 이렇게 묶어서 앞으로 묶었을 때는 좀 더 오피스로 좀 더 feminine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뒤로 묶었을 때는 또 다른 느낌으로 공주잖아. 공주들이 뒤에다가 엉덩이에다 리본 달고 다니잖아요. 제가 또 목도리 좋아하잖아요. 자, 그런데 이게 끈이 충분히 길기 때문에 두 번 감아서 초커 목걸이처럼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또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 이 팔 부분을 특히 가장 강조하고 싶은데요. 이것 때문에 공장 사장님과의 다툼이 그게 치달았거든요. 그 여기 소매 볼륨 라인을 풍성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절개선을 진짜 독특하게 넣었거든요. 진짜 정색하고 싸웠거든요. 이거 절개선 꼭 있어야 된다. 근데 이 절개선을 넣으려면 이렇게 절개선 맞냐고 막 이렇게 사장님 이렇게 밀고 막 이렇게 셔츠 막 이렇게 가져가 가져가 막 이렇게 하시고, 이것 때문에 이 소매 볼륨 때문에 수지 언니가 인도에 그 괄사 무릎 꿇고 빌었다고 했잖아요. 인도 그 공장장님한테. 저도 이 절개선 넣어야 한다고.
네, 저희 이 절개선 진짜 특이하거든요. 이 절개선 때문에 이렇게 걷었을 때 소매 볼륨 라인이 이렇게 엄청 풍성하게 나오는 거예요. 럭셔리함, 엘레강스 챙기고요. 활동성까지 챙겨주셔서 테니스 치셔도 되고 배드민턴 치셔도 되고 춤추셔도 되고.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는 벚꽃 핑크 스트라이프예요.
올봄 벚꽃놀이는 이 셔츠로 끝낼 수 있습니다. 톡톡한 면 원단에 차르르 떨어지고요. 이 스트라이프 배색이 예술입니다. 청바지에도 슬랙스에도 치마에도 어디에나 찰떡. 심미적으로 너무 예뻐서 얘는 소장가치 있고요.
화이트, 자, 밀크 화이트라고 이름을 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화이트는 약간 형광색? 그 밤에 불 다 끄면 야광이 될 것 같은 그런 좀 되게 저렴해 보이는 화이트가 있어요. 그런 화이트가 되지 않기 위해서 베이지를 밀키하게 한 방울 툭 떨어뜨렸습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죠. 아우터로 걸치셔도 단품으로 입어도 레이어드용으로 사용해도 어디에나 찰떡으로 언제나 꺼내 입을 수 있는 기본템이 되어줄 겁니다.
아, 사실 이 소라색을 정말 강조하고 싶었는데 이제 김나영 언니가 제가 이 셔츠 만드는데 모티브가 됐다고 했잖아요. 그 김나영 언니도 이거 보면 예쁘다 하실 것 같아.
실제로 제가 가장 많이 입고 있는 셔츠는 소라색입니다. 어디에나 은근히 다 찰떡이고요. 사람이 너무 청량해 보여요. 옷장에 걸어두시면 아마 가장 많이 손이 갈 아이템이 이 제품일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컬러 다 너무너무 예뻐서 세 가지 다 쟁이셔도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세 가지 다 구매하시면 할인율도 훨씬 높아지거든요. 가격 부분 궁금하실 텐데요. 가격은 하나 구매하셨을 때 이 가격 칠만 구천 원입니다. 이 가격 충분하게 가치 있게 입으실 수 있는 가격이고요. 아, 나 다 살 거야. 세 장 다 살 거야. 두 장 살 거야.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할인 시스템도 넣어 놓았는데요. 두 개 구매하시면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세 장 다 구매하시면 이십 퍼센트 시원하게 갑니다. 자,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하나 들면 되게 여러 장 사놓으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어떤 컬러든지 상관없이 중복으로 세 장 구매하셔도 똑같이 할인은 저, 적용되고요. 다 사, 다 사세요. 대량 판매, 너도 있고 나도 있고. 자, 이런 옷이 아니라 기간 한정 판매로 저희 자사몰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페셜하게 나만의 한정판 맞춤 의류를 만드신다는 생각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윤의 소장 가치를 좀 더 이렇게 마음속 깊이 느끼실 수 있도록 넘버링도 했어요. 자, 매월 하나씩 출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셔츠 넘버링은 이오공삼입니다. 너무 단순하죠? 자, 이십오 년 삼월 컬렉션이다. 다음에는 이오공사, 이오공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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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희 윤 제품 그리고 제 패션 콘텐츠 많이 참고하셔서 저, 저 옷장이 다니픽으로 이렇게 많이 채워지신 저희 단비님들을 위해서 스페셜한 혜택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백화점 가면 브이아이피 고객님들 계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특별하게 스페셜하게 윤의 제품들 편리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바우처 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적립금은 물론이고 교환 반품 등 좀 더 스페셜하게 서비스 해드릴 수 있도록 바우처 제도 운영하고 있어요. 매월 출시되는 윤의 제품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바우처 적립해두시면 쇼핑에 더욱 편리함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저희 윤 자사몰에서는 회원들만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단 한 번만 회원 가입해주시면 저희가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들 그리고 새로운 소식들, 출시 관련된 내용들 미리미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아래 고객 게시판 보시면 저희 윤에서 만나보고 싶은 의류나 옷, 가방 같은 거 많이 많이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여러분에게 알맞은 맞춤 의류 많이 많이 제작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윤의 첫 번째 작품 셔츠가 여러분에게 충분히 설득력 있는 제품이었기를 바랍니다. 합리적인 패션 생활 저희 윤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제 인스타그램에 가면 천천히 사진도 보실 수 있도록 게시물도 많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브랜드 윤의 제품 앞으로도 구매 많이 하실 것 같다, 평소 제 패션 컨텐츠 즐겨보신다 이런 분들은 바우처 혜택으로 브이아이피처럼 편하게 쇼핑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바우처 혜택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아, 나 코트 저건 사고 싶었는데, 아, 여름에 반팔티 살 건데 괜찮게 만들 것 같은데? 매달 준비하고 있고요. 합리적이고 다양한 활용 그리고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정말 자신 있으니까요. 합리적인 소비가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은 오늘 아이템이 얼마나 괜찮은지 판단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단비님들의 일상을 윤택하게 그리고 합리적인 소비를 가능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브랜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